네, 안녕하십니까. 제가 이번에 강의할 내용은 오토마타와 형식 언어 중에서 형식 언어 파트를 맡게 되었습니다. 우차부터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형식 언어와 형식 문법, 촘스키 계층으로 총 세 가지 파트로 나눠봤습니다. 우선 형식 언어의 정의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형식 언어란 유한한 기호들의 집합을 이용해 만들어지는 유한한 문자열의 집합을 뜻합니다. 형식 문법이란 형식 언어의 문자열들을 생성해낼 수 있는 유한개의 규칙입니다. 다음은 알파벳과 문자열입니다. 공집합이 아닌 기호들의 유한 집합을 알파벳이라 하고, 알파벳에 포함된 기호들의 유한한 순서쌍을 문자열이라 합니다. 문자열 중에서 아무런 기호도 포함하지 않은 문자열을 공문자열이라 하며 이와 같은 기호로 표시를 합니다. 이 기호를 유한 알파벳이라고 한다면 양의 정수 n에 대해서는 다음과 같이 정의가 됩니다. 길이가 n인 이 기호상의 모든 문자열의 집합이고, 두 번째 문자는 길이가 적어도 1 이상인 이 시그마 기호상의 모든 문자열 집합, 세 번째는 길이가 0 이상인 시그마상의 모든 문자열 집합이라 합니다. 시그마의 임의의 부분 집합을 언어라고 합니다. 두 <clears throat> 형식 언어 L1, L2가 있을 때 이렇게 정의됩니다. 첫째, L1과 L2의 접속은 L1의 문자열 X와 L2의 문자열 Y를 접속시켜 만든 언어들의 집합입니다. 둘째로 L1과 L2의 교집합은 L1과 L2에 동시에 속해 있는 문자열의 집합입니다. 셋째로 L1과 L2의 합집합은 L1 또는 L2에 속해 있는 문자열의 집합입니다. 다음은 형식 문법입니다. 형식 언어를 정의하는 방법은 유한개의 규칙을 이용하여 특정 언어에 해당하는 문자열들을 생성하거나 기존의 문자열이 특정 언어에 포함되는지를 판단합니다. 문법은 다음과 같이 4개의 원소의 순서쌍으로 정의되는 G는 V, T, P, S를 구구조 문법이라 하고 밑에 기호들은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유도입니다. 생성 규칙이 알파에서 베타이고 X, Y가 V와 T의 합집합에 속해 있다면 X 알파 Y에 알파 베타를 적용해서 X 알파 베타를 X 베타 Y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이때 X 알파 Y에서 X 베타 Y로 유도되었다고 하며 이와 같이 표기합니다.
형식 문법에 의해 생성된 언어에서 생성 규칙은 하나의 문자열을 다른 문자열로 바꾸어주는 역할을 하고, 문법에서 정의된 생성 규칙을 이용하여 생성되는 문자열의 집합을 해당 문법에 의해 생성된 언어라고 부릅니다. 문법 G에 의해 생성된 언어 L은 시작 기호 S로부터 유도될 수 있는 모든 단말들로 구성된 문자열 집합으로서 다음과 같이 정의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촘스키의 네 가지 문법 형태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째로 무제약 문법입니다. 생성 규칙이 다음과 같은 형식을 갖는 문법입니다. 제0유형이라고도 합니다. 두 번째로 문맥 의존 문법입니다. 생성 규칙이 다음과 같은 형식을 갖는 문법입니다. 제1유형이라고도 합니다. 세 번째로 문맥 자유 문법입니다. 생성 규칙이 다음과 같은 형식을 갖는 문법이고 제2유형이라고 합니다. 참고를 읽어보시면 이해하기 편하실 겁니다. 넷째로 정규 문법입니다. 생성 규칙이 다음과 같은 형식을 갖는 문법으로 제3유형이 되겠습니다. 제가 이번 파트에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르시는 부분이나 혹시 잘못된 부분이 있다면 영상 하단에 있는 이메일로 연락 주시면 빠른 답변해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